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영국의 영국의 화, 영국의 돈, 이제 파운드 스털링입니다.
음.
여기 정식 명칭이 그냥 파운드 화가 아니고 파운드 스털링이라고 한더, 하더라고요. 이거에 대한 되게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어, 어쨌든 그거는 이제 제가 자료에다가 넣어놨으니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앞면은 이렇게 영국 여왕의 초상에 들어가고 이게 보시면 이 정말 재밌는 게 나이를 먹습니다. 초상화가 이렇게.
네, 나이 따라서 돈이 바뀌어.
그래서 다, 이 화폐가 발행될 당시에 영국의 여왕의 초상, 군주의 초상을 넣기 때문에 이제 점점 나이를 먹죠.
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게 재밌더라고. 예뻐요.
어, 진짜.
저 젊었을 때는 이뻐.
네, 그러니까 놀랐어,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이제 별세하시고 지금은 찰스 삼 세죠.
이뻐요.
찰스 삼 세가 이제 지금 이게 specimen이라고 써 있는 이유가 어, 이 견본이라는 뜻인데 어, 유월부터 올해 유월부터 이게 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아직
근데 지금 암투병 중이셔가지고 예, 조금 안타깝죠. 예, 처칠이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오,
예, 재밌는 건 또 어, 여기도 이제 내용이 나와 있지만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그리고 예, 북아일랜드의 조폐국이 달라요.
북아일랜드.
그래서 각각 따로 만듭니다, 돈을. 우리나라로 치면은 전라도 돈, 경상도 돈, 경기도 돈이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경기도 돈만 통용 그, 다 받아주고 공식 화폐고 나머지는 이제 받아주는 데 있고 안 받아주는 데 있고 이런 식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화폐를 그려볼 건데 이 구성물 썸네일을 이제 또 할 때 저희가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자료에 썸네일을 넣지 않지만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밑에 바닥 전체를 아예 화폐로 딱 잘라가지고 여기에 인물 넣고 여기에 얼마, 파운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얘를 한번 어떤 분은 좀 이렇게 각도를 틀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글 좀 쓰고 여기 제목 파운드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여기 사람 또 넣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거 넓어가지고 어 한번 그냥 여기다가 한번 바로 넣, 넣어볼게요. 네, 이제 이게 지폐라고 치고 이제 오늘 제가 인물을 이제 들어가는데 이 사람을 여기다가 넣어요. 넣는데 어 이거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학창 시절에 아마 이게 뒤에다가 이제 연필 발라가지고 이제 먹지로, 그리고 이거 먹지를 하실 때는 꼭 종이 테이프를 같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예, 고정을 하셔야 됩니다.
빼놓고
예, 왜냐면 네, 예, 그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아, 아, 코가 이마에 붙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두 개를 붙이는데 이거 하나니 짧으니 작으니까 하나 가지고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초기 강한, 예?
좀 내려야 될 것 같아.
왜요? 화면이?
아니, 아니 이거 가- 케이스 그림이 안 들어가.
어? 응, 예, 예.
그렇다고 하고.
이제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리시면은, 자, 아, 이게 뿔났네.
아, 그렇게 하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초기 강한 펜으로, 이거 잘못하면은, 아니면 연필로 하셔도 돼요. 사실은 강한 이렇게 좀 하드 그 에이치비나 그런 연필로, 강한 연필로 이제 누르셔가지고 얘를 이제 따주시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직까지는 저희 인물을 제대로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생각해서 약간의 꼼수라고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얘도 이제 피랍에 의해서 연필이 뒤에 흑연이 묻어있기 때문에 강하게 누르면 강하게 나오고 약하게 누르면 거의 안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오늘 사비 이상을 제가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그래야 흑연이 잘 묻어 나오거든요. 그 이상이 돼야. 네, 에이치비 이런 애들은 어, 아무리 이제 깜지를 열심히 만들어도 잘 안 나옵니다. 이 정도 하면 이제 인상이, 사람이 인상, 인상이 나왔죠. 이제 눈썹만 그려주고 주름도 하나 그려주고 하면은 될 것 같네요. 넥타이 만들어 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처치, 처치를 만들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아무튼 썸네일 한번 만드시고 이렇게 해서 어, 예, 자, 본인만의, 나만의 파운드화 한번 이렇게, 네.
지금 이 공간은 뭐인 거죠?
이 공간은 원래 종이 이거 보, 이렇게 돈을 보시면 그, 네네,
유조 방지.
아, 홀로그램, 홀로그램 같은 거?
그런 게, 그런 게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채워 있는 경우도 있고, 네, 그래서 다 똑같은 건 아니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거든요.
아, 음.
그래서 이것 또한 이제 제가 여기를 이제 채워, 이렇게 비워놨지만 이것 또한 자신의 스타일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아까 자르신 선생님들 계신데, 그 사실 잘라가지고 이제 붙이면 조금 이질감이 들기도 하니까 얘를 만약에 처치를 제가 붙였으면 종이 그 배경과 좀 따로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하시면 프린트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요, 이 색깔이 거의 통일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건 청색 계열, 이게 초록색 계열로 되어 있고 이제 비슷해요, 그 색깔감이. 그래서 어 제가 제가 좋아 요즘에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 한색으로 단색으로 인물 그리기를 지금 이런 걸로 한번 실험을 해보셔도, 처칠도 이렇게 생겼잖아요 지금.
음, 음.
네, 그래서 블루 계열, 뭐 이제 뭐 오렌지, 아무튼 뭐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그쪽 계열 이렇게 단색으로 한번 어, 만들어 보시는 게 저는 이제 그 돈의 느낌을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오늘 한번 만들어 보시죠. 네.
그럼 뒷면은 이
네.
네. 네.
그림은 자기가 알아서 채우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해리포터를 검색을 했고 검색을 해서 보니까 얘와 얘가 나오더라고요. 옆- 원래 론 헤르미온느가 있었고 호그와트도 뒤에 굉장히 좀 배경으로 이렇게 흐릿하게
네. 네.
음.
있었는데 호그와트만 따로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은 거고요.
음.
네, 이거 글씨체도 이제 해리포터 글씨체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음.
네, 좀 나름 창의력을 좀 많이 발휘를 해봤는데 아무튼 재밌었어요, 만드는데. 네, 아무튼 해보십시오.
음.
네.
아, 이거.